자, 제 타임은 여기까지고 우리 준한 씨 한번.
아, 같이 한 거 아니었어요?
준한 타임. 같이 한 거 아니었어?
저는 약간 도와드리는 식으로 서포트 많이 했던 것 같은데.
형준이는 서 있는 게 도와주는 거였어요.
네, 그러면은 그래도 뭐 평범하지만 다 같이 1층, 2층, 3층 나눠서 소리 지르기 대결 한번 해볼까 합니다.
대신 준한이가 같이 육성으로 질러줘야 돼.
같이.
카메라는 준한이 육성으로 지르는 거를 줌인으로 빡 잡아주세요.
그러면 일단 점점 커지게 해볼게요. 1층 제일 작게 소리 질러.
아, 지금 지르라고 한 거지 방금.
뭔가 좀 이상했다, 그죠?
소리 질러.
자, 제일 작게 해볼게요. 제 목소리 볼륨에 따라서 하시면 됩니다. 소리 질러.
웃으시는 것 같은데?
안 되는 느낌인데?
소리 지르는 게 아닌데?
지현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내가 안 해봐서 모르겠어.
아니야, 아니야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어떻게 해야 돼?
안 돼!
아니야, 잘하고 있어.
금세야, 금세,
잘하고 있어.
형준이랑 똑같았어 방금.
금세야, 금세.
왜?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? 할 수 있어?
형준 할 수 있어.
극복해야지. 형준 연습 많이 했잖아. 그거라도 해.
그냥 적당히 할게요. <laughs> 1층 소리 질러! 자, 그럼 다음 2층도 소리 질러! 3층도 소리 질러! 자, 그럼 다 같이 마지막으로 소리 질러!
좋다.
아, 준한이가 그롤링 할 때 이후로 이렇게 크어봤던 적이 없던 것 같습니다.
여러분, 여러분 형준이가 이렇게 열심히 합니다. 형준이가 이렇게 열심히 해.
지금 소리 질러가지고 두통 나서 이렇게 하고 있잖아. 아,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너무 좋아요.
여러분들 덕분에 용기가 생겼네요.
너무 좋아요.